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배재고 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검류계가 연결된 코일 위에서 막대 자석을 잡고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자석 있고요. 코일 있고요. 그죠? 움직이는 거지, 자석을 지금. 될까? 전자기유도죠? 유도전류가 생기겠지? 검류계, 그죠? 전류 검사하는 기계, 그죠? 움직이겠죠? 그죠? 될까? 자, 그림이 조금 덜 보였을까? 됐죠? 자석 있고 코일 있고, 그죠? 됐어. 자, N극을 아래로 하고 코일로부터 멀리 할 때의 방향이 오른쪽이래. 잘 봅시다. 문제를 잘 읽어야 돼. N극이 아래에 있고요. 됐지? 그 다음에 코일로부터 멀리 할 때, 이렇게 멀리 할 때. 됐죠? 이때 검류계의 어, 전류계 전류 방향이 오른쪽이래. 됐죠? 됐어? 이렇게 오른쪽이래. 될까? 자, 갑시다. 계속. 자, 검류계 바늘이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만 한 번 더. N극 아래. 됐지? 그 다음에 코일로부터 멀리 할 때. 됐죠? 방향 오른쪽. 그죠? 그때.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어, 똑같은 현재라는 현재라는 얘기네? 어, 검류 바늘 오른쪽. 그죠? 똑같은 거. 그럼 볼까요? 여기서, 자, 자석 N극이 멀어지고 있죠. 그죠? 그러면 코일에서 자기장, 자기장이 작아지고 있는 거죠? 요거 땡겨야죠. 그럼 코일 이쪽은 S극 돼야겠네. 땡겨야 되니까. 그죠? 될까? 코일 이쪽이 S 되는 거 하자는 얘기야. 그럼 밑에 설명합니다. 자, 밑에 자석을 코일 위에 가만히 놨어. 자, 자석을 코일 위에 가만히. 자, 가만히 놨다는 건 뭐니? 움직였니, 안 움직였니? 안 움직였죠? 그러면 전자기유도 안 일어나죠. 그죠? 유도전류 안 생기죠? 이건 틀린 거죠. 그죠? 어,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요. 어, 코일이든 자석이든 하나 움직여야지. 될까? 자, 이번에 코일의 자석의 S극에 가까워지게 할 때, 어, 코일을, 코일을 자석의 S에 가까워지게 할 때, 자, 코일을 자석의 S극에 가까워지게 할 때, 자, 설명할까요? 자, 자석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S극이 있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코일이 이렇게 있어요. 됐죠? 코일을 자석의 S에 가까워지게, 이렇게 갔단 얘기지. 결국 이게 이렇게 다가온 거랑 똑같은 거네. 간 거니까, 그죠? 다가온 거나, 그죠? 그러면 S가 다가오니까, 그죠? 자기장이 세지죠? 자기장이 코일에. 그럼 이거 밀어버려야죠. 여기 이쪽에 S 돼야죠. 그죠? 여기 S였지. 됐니? 코일 이쪽에 S였지. 그죠? 어, 갔네. 그죠? 이거 되네. 요거 되네요. 니은번. 자, 디귿번에 코일을, 이번은 코일을 자석의 N극. 그럼 똑같은 방식 갈게요. 이번에 N극, N극. N극 있고요. 자, 밑에 코일이 있고요. 자, 코일을 자석에 N극 가까워지게 이렇게 가는 거야. 코일을, 그죠? 그럼 이렇게 온 거랑 똑같죠?
N 자석자기장 가까워지겠죠? 어, 세지겠지, 코일 쪽에. 얘 밀어버려야지, 그죠? 그러려면 여기 위쪽에 N 돼야죠, 그죠? N이죠? 아니지, 안 되지, 그죠? S 된 거, S 된 거, 그죠? 즉 아니네. 코일 이쪽에 N 된 거잖아, 그죠? 아니죠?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배재고 삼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